오랜만이군, 롤랑. 난 그저 불행한 사고로 죽은 내 아들을 되살리고 싶었을 뿐이야. 그 모든 설명을 했는데도 넌 가차없이 작업실에 있는 내 아들을 죽였어. <laughs> 참으로 비정하더군. 이거 의외인데 설마 기억하고 있을 줄이야. 내 아들은 분명 어떠한 특이점으로도 살릴 수 없을 만큼 늦었고 끔찍한 상태였어. 그때 회사에 있던 내 잘못이지. 하지만 되돌리고 싶었어. 내게 있는 모든 걸 쏟아부어서라도. 심지어 내 아들은 거의 다 살아났지. 그런데 그 감격스러운 순간에 마지막에 쳐들어와서 초를 치다니. 너 따위가 내 방식을 정의할 자격은 없다. 이곳에 있는 모두의 방식도 말이야. 그래도 언젠가 그 아이들의 부모에게, 그래, 그들에게만은 심판받아도 괜찮다고 생각했지. 롤랑, 네가 아니라. 너에게는 다시 삶을 얻은 내 아들을 죽일 권리도 내 행동을 심판할 자격도 없다고. 그날 난 내 모든 걸 앗아가는 불길을 보며 다짐했어. 애꿎은 자들에게 화풀이나 하는 미친놈이 내 아들을 죽일 명분은 없었어. <laughs> 그러다 기회를 얻었지. 이 힘에 눈을 뜰 수 있었거든.